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본 소도시 탐구생활입니다. 저 오늘 와이프하고 둘이 드라이브를 잠깐 나와봤는데 히로시마현 아키오타라는 마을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가 구글 맵에서 살펴봤을 때 저런 구멍가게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성적인 구멍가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한 1시간 15분 정도를 달려서 지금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에서 내려서 천천히 한번 이 마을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기에는 저렇게 보시면은 저게 진짜 전철은 아니고 지금 여기가 폐전철역이거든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지금은 쓰이지 않는 철로인데 저기도 한번 가보고 저기 구멍가게도 한번 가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끄고. 아이고, 개또걸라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고맙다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맞다, 언제 또 이 라이브 방송이 강제 종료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차 에어컨으로 굉장히 스마트폰을 냉각시켜서 지금 방송을 켰거든요. 그래도 한 20, 30분 정도는 버텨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20, 30분 동안에 천천히 구경 한번 해보시자고, 이 마을. 김봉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이제 저 팥빙수 판다는 계절이 왔네요. 여기는 이따가 한번 뭐 파는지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일단 마을을 한번 쭉 살펴볼게요. 아, 여기는 저 매점 운영하시는 분 집인가 보다. 아, 옛날에 진짜 옛날이 뭐야, 불과 한 5, 6년 전만 해도 이 180엔이라는 이런 게 없었는데, 뭐 조금 있으면 진짜 한 200엔을 치솟을 것 같아요. 여기가 히로시마현 아키오타라는 마을이에요. 히로시마 시내에서 북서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아, 개떡올라님은 불과 몇 달 전에 히로시마 여기 미야지마 오셨었죠. 야, 여기가 터널이 꽤 긴데 이 터널을 지나서 차로 빠져갖고 나왔거든요. 어우, 근데 여기서 혼자 걸어가기엔 좀 무섭다. 와, 이 풍경을 우연찮게 진짜 그 구글 맵에서 봤어요. 구글 맵에서 보고 그냥 즉흥적으로 와이프한테 드라이브나 한번 가자 해가지고 1시간 15분 정도를 달려서 지금 나왔습니다. 맞아요. 개또걸라님. 제 와이프랑 저 터널 빠져나오면서 그 얘기 했었었는데, 와, 센가치로 카미카쿠시 그 터널 같아 막 그 얘기를 했었었는데 역시나 사람들이 다 느끼는 건 똑같군요. 여기 딱 저 터널 딱 빠져나오자마자 이 뭐라고 읽어야 되나, 저 칸지가 한자가 야스노네요. 야스노, 야스노역. 여기 무슨 뭐 관광버스 있고, 여기가 뭐 엄청난 뭐 관광지는 아닌데 관광버스가 있네. 아, 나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 여기가 다인 것 같은데, 야, 진짜 산속에 둘러쳐져 있네요. 둘러쳐져 있어. 여기를 들어가 보려고 했더니 이게 지금 잠겨 있더라고요. 아니요, 장마는 아직 안 끝났어요. 이제 장마가 곧 끝나긴 할 텐데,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지겠죠. 야스노 하나노 에키 코엔. 여러분들 검색해 보실 때 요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되겠네요. 야스노 하나노 에키 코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무슨 전철이 이렇게 전시가 돼 있냐. あんまり遠くまで行かないで。あんまり遠くまで行かないで。 야스노 에키라고 적혀 있는데, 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는 지금 정상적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냥 지금 멈춰져 있는 곳이에요, 지금. 이거 뭔가 역사적 뭐 배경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잠겨 있죠. 무려 JR입니다. 무슨 관광지도 아니네요. 관광버스가 이렇게 많이 있지? 아, 그늘에 오니까 좀 살만하네요. 와, 지금 모르긴 몰라도 체감온도가 한 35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또 제일 더울 때니까 지금 오후 3시, 3시 반 정도 되나요? 와, 매미 소리가 지금 장난 아니죠, 지금. 아까 그 매점에서 뭘 팔고 있으려나? 아까 그 매점 한번 가보자고요. 들어가서. 근데 뭐 딱히 상품이 없는 것 같긴 하던데. あそこのスーパーっていうか、あそこ行ってみない？一緒に。
아, 그림은 진짜 잘 나오네. 응? すみません。ラムネ。
うん。
あ、すみません。パンとかは。
パンはすいません。パンとかはないんですよ。
ああ、なるほど。
生もんはさすがに。
ああ、お菓子ちょっと買おうか。
うん。ああ、
うん。このお菓子、一つずつ。うん。うん。これと、これ。うん。これ二つお願いします。
270円になります。
はい。
300円からです。
はい。300円だ。30円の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ここで食べようか。うん。그 안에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상품이 없어요. 네. 상품이 없어요. 뭘 파는 곳이 아니에요. 뭘 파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일단 들어갔으니까 이제 과자를 한 두어 개 사갖고 왔는데, 여러분 죄송한데 잠깐 끊길 것 같아요. 그 발열 때문에 자동 종료가 된다고 하는데 조금